오늘은 제일 먼저 좀 질문 하나 하고 좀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구약의 모든 율법을 다 지켜야 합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면 구약은 이미 옛날에 지나간 법이니까 지키지 않아도 상관이 없는 겁니까? 그렇다면 십계명은 어떻습니까? 십계명도 구약에 역시 모세가 받은 법인데 너무 오래되고 이미 신약시대, 성령시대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들의 삶과는 상관이 없는 걸까요? 심지어 어떤 사람은 이 십일조에 대한 하나님의 그 명령도 구약에서 나타난 거기 때문에 지금 그것은 율법이니까 지금은 안 지켜도 상관이 없다, 이렇게 잘못된 주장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것이 맞는 것일까요? 율법과 복음의 그런 관계를 설명하기에 있어서 어떤 때는 그것에 대한 이해가 첨예하게 이렇게 갈릴 때가 있어요. 어떤 경우는 복음이 또 율법을 계승하는, 그래서 율법의 자리를 대체하는 그런 기능으로 비춰주기도 하고요. 어떤 구절에서 그 시편 말씀 같은 데를 보면 모든 율법은 다 완전하고 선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구절도 있는데, 예수님은 또 어떤 경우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막 책망하면서 율법의 그 모든 것들이 다 그냥 없어져야 되는 것처럼, 그렇게 이렇게 하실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요, 우리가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가 율법을 반대하거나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기 위해서 오셨다. 그래서 율법의 완성자로 오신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좀 살펴보고 은혜를 받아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율법과 복음의 관계를 우리가 다시 한번 좀 점검하고 실제 우리들의 삶 가운데 어떻게 지켜야 하고 어떻게 우리가 실천해야 하는지 깨닫는 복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17절을 보면은요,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이 구절에서 율법하고 선지자를 얘기할 때 그것은 어떤 독립된 대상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구약의 말씀을 가리키는 거예요. 신약에 있어서 율법과 선지자 이렇게 나오면 무조건 구약의 말씀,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율법은 모세 오경을 나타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신약시대 예수님 때에는 성경이 지금의 모습이 아니잖아요. 신약의 모든 책이 존재하기도 훨씬 전이니까. 그래서 그때는 율법서와 예언서만 있었어요. 그래서 율법이라고 했을 때 모세 오경을 상징하는 거고, 또한 여기서 선지자 했을 때는 그것은 선지서, 예언서를 의미하고 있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이유를 우리가 좀 생각해 볼 때에 예수님 당시에 어떤 사람들은 그 구약의 그 예수님의 그 가르침이 그 오래전부터 그들이 지켰던 율법과 반대되는 걸로 그렇게 생각한 사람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예수님의 메시지 중에서 당시에 율법주의를 반대하시고 배격하신 그런 말씀들이 있었죠. 그래서 그분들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율법사들을 대하는 그런 태도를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한 거예요. 따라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것으로 그렇게 생각하지 마라. 나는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케 하려 왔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완전하게 한다라는 그 뜻 원어를 보니까 이룬다, 성취한다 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모세의 그 율법과 선지서들을 뭐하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완전히 성취하기 위해서, 이루기 위해서, 완성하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절에서 우리가 제가 제일 처음 여러분에게 질문했던 율법과 복음의 관계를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것이 십자가 위에서 이루신 그 흘려주신 복음이, 그 보혈이 바로 율법의 폐지를 위한 것이 아니라 율법의 성취를 위한 것이었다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역은 곧 모세의 율법의 성취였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어떻게 보면 첫 번째 포인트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인 겁니다. 그래서 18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점일획이라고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 말씀의 한 구절 한 구절이 얼마나 절대적인 권위를 가지고 있는 건가, 그거를 지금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율법의 1.1획이라도 라는 표현은 지극히 작은 부분까지도 하나님의 절대 권위가 있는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히브리어의 그런 구절을 보면 사실은 점 하나의 위치에 따라 그 단어가 달라져요. 그래서 1점이라도 1획이라도 라고 얘기하는 그 말의 의미가 바로 그것이죠. 그래서 모든 율법이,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주셨던 모든 율법이 하나님의 진리를 가르치고 있다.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고 있다. 이런 뜻인 것이죠. 따라서 혹시나 우리들의 마음에 율법은 오래된 것이고 나쁜 것이고 안 지켜도 되는 것이고 라는 그런 생각이 있다면 그거는 잘못된 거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율법을 허락하신 분도 하나님이세요. 그죠? 당시 구약시대 율법을 허락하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그 율법 속에 무엇이 들어있냐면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할 것이냐, 그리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거하는 것이 무슨 의미인 거냐, 그래서 무엇인가를 지켜야 되는 거, 또한 이것을 하면은 안 되는 거, 그런 것에 분명한 기준을 세워주신 것이죠.
따라서 율법의 기능은 뭐냐면 죄를 깨닫게 하는 거예요. 율법의 기능은 죄를 깨닫게 하는 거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죄를 해결할 수 있는 그 방법은 양이나 소를 반복적으로 죽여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제사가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이 필요함을 알게 해주는 어떤 통로, 그것이 바로 율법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오직 율법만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가 없어요. 율법의 기능은 뭐예요? 죄를 깨닫는 거예요. 우리가 이 율법을 철저하게 지킴으로 의롭게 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려는데 율법을 주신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은 거죠. 그 율법을 문자적으로 지킴으로 말미암아 의로워질 수 있다라고 그렇게 철석같이 믿은 거예요. 그래서 그 율법을 문자적으로 지키기 위해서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으로라도 꼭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겉모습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속마음을 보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그들의 행위만 있는 것을 보고 율법의 정신에서는 멀어진 것을 보고 뭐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회칠한 무덤 같다. 겉으로는 깨끗하고 정결해 보이고 근사해 보이지만 속은 썩어 없어져가는, 문드러져가는 악취나는 그런 것과 같다 라고 책망하신 거예요. 구약의 율법이 여러분들 혹시 몇 가지인 줄 아십니까? 네, 613가지예요. 613가지. 613가지인데 두 가지 종류입니다. 하나는 해라, 이거를 꼭 지켜라. 그것이 248가지. 그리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하지 마라 라고 부정적인 명령을 내린 것이 365가지. 그래서 합하면 613가지예요. 그런데 613가지 율법을 살펴보면 어떤 거는 법도 있고 규례도 있고 의식도 있고 그래요. 그런데 이 많은 율법들을 크게 보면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세 가지 법으로. 첫 번째는 뭐냐면 의식법, 두 번째는 시민법, 그리고 세 번째는 도덕법으로 분류할 수 있어요. 그 613가지의 율법을 제가 지난번에, 뭐 오늘은 아니지만 지난번에 한번 쭉 이렇게 한번 읽어본 적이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대한 각종 제의, 규정, 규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그 중에 가장 많은 퍼센티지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 의식법, 달리 말하면 제사법과 관련된 거예요. 제사법. 그러니까 당시에 제사가 얼마나 종류가 많았습니까? 그래서 제물을 드리는 종류에 따라서 어떻게 나눠졌냐면 번제, 소제, 속죄제, 속건제, 화목제, 이렇게 제사의 종류가 나눠져 있었어요. 그리고 그 제물을 어떻게 제사를 드리는 방법에 의해서도 화제, 전제, 거제, 요제, 관제 이런 식으로 나눠졌어요.
또한 제사를 드릴 때도 이것이 절차가 있어요. 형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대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은 거의 없어요. 다 제사장이 그 모든 하나님께 나아가는 제물을 드리는 법과 예배하는 법, 그런 법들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러한 의식법, 제사법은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완성이 됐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의 몸으로 친히 제물이 되셨죠. 흠없는 어린 양, 그죠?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자체가 흠없는 어린 양이 되셨고, 또 친히 자신이 대제사장이 되셔서 그 십자가의 죽음으로 그 율법이 요구하는 그런 모든 것을 단번에 이루신 거예요. 그러므로 이제 기독교인은 더 이상 어디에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뭐 제물을 끌고 가서 제물을 죽이고 피를 흘리고 이럴 필요가 없었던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흘리신 단 한 번의 제사가, 그 단 한 번의 제사가 우리의 죄과를 영원히 없애버리는 단 한 번의 제사로 끝나버렸기 때문인 것이죠. 따라서 이러한 법은 히브리서를 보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의미가 아주 잘 나와 있는 책이 바로 히브리서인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영 단번에 이 제사를 이루지 못하셨다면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마다 그 희생제사, 피 있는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모든 제물들을 끌고 와야 되는 거예요. 예. 얼마나 번거롭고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래서 첫 번째는 의식법 혹은 제사법. 예. 제일 많은 것 조항을 차지하고 있어요. 두 번째로 시민법이 있어요. 시민법. 그 율법에 그 시민법은 일종의 민법, 형법 뭐 그런 거예요. 예. 그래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그런 민사상의 소송, 형사상의 사건들 해결하기 위한 어떤 재판에 대한 규례, 조항, 그런 것들이 쭉 나와요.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의 그 율법 시대, 모세가 있을 때 많은 재판을 그런 감당을 했잖아요. 그런데 그러한 법도 이렇게 보면 어떤 것들은 참 좋은 법, 그리고 우리가 지금도 지킬 수 있는 법들이 있는데 사실은 대부분이 그때 시대에 맞게 갖춰진 그런 법이에요. 그리고 그때는 신정시대잖아요. 하나님께서 직접 다스리는 시대잖아요. 그래서 이에는 이, 눈에는 눈, 기본 정신이 그런 거죠. 거기에다가 당시 모세 율법은 뭐 부모를 치거나 안식일을 범하거나 무당이나 우상을 섬긴 사람의 그 형벌은 뭐였냐면 사형이었어요. 그러니까 오늘날 이 현대에서 그대로 우리가 지키기에는 어려운 거죠. 왜냐하면 그때하고 지금은 시대가 완전히 다르잖아요. 그때는 하나님께서 직접 다스리시는 그런 시대였고, 지금의 시대는 이게 지금 어떤 뭐 각 나라마다 헌법이라는 그런 조항이 있기 때문에 이 예전 모세의 율법대로 지금 우리가 그대로 지킨다? 이게 좀 어렵다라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로 율법의 제사법, 그 다음에 그 시민법, 그 다음에 세 번째를 이루고 있는 법은, 율법의 중요한 법은 도덕법이에요. 도덕법. moral law라고 하는 도덕법. 그래서 도덕법에 뭐가 해당되냐면 십계명, 그리고 사랑의 계명 같은 어떤 윤리적인 계명을 다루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도덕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십계명인 거예요. 십계명. 그리고 우리가 지금 산상수훈에서 마태복음 5장에서 7장까지 쭉 나오게 되는 윤리적인 강령에 관한 것도 어떻게 보면 다 여기에 도덕법에 해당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도덕법에 해당되는 것은 그 바탕이 뭐냐? 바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대한 그 바탕으로 이루어진 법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도덕법은 과거에만 유효했던 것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들에게 여전히 유효하고 지켜야 하는 법의 요소로 나와 있는 거죠. 따라서요, 우리가 이 구약의 율법 가운데 제가 지금 세 가지를 말씀드렸잖아요. 이 세 가지 중에서 지금도 우리가 꼭 지켜야 하는 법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도덕법인 거예요. 도덕법. 그 정신, 십계명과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대한 그 계명은 도덕법으로서 우리가 여전히 지켜야 하는 거죠. 뭐 제사법, 뭐 굽이는 거는 먹지 말고 뭐 어떤 제물은 이렇게 각을 뜨고 그런 법들은 우리가 더 이상 그 필요가 없는 거예요. 지킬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 형사소송, 민사소송 그런 것도 지킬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오직 이 도덕법만큼은 구약의 율법 가운데 도덕법은 우리가 여전히 지키고 순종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사실 율법의 그 도덕법이 요구하는 것이 뭐냐면 의예요. 의. 의는 의롭게 되는 걸 얘기하는 것인데 예수님께서 그 율법의 요구인 의로움을 이루신 분이시라는 거예요. 예레미야 23장 5절 6절 우리 한번 화면을 통해서 한번 볼까요? 예레미야 23장 5절 6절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그의 날에 유다는 구원을 받겠고 이스라엘은 평안히 살 것이며 그의 이름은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그랬어요. 여기서 예레미야가 예언한 거거든요. 다윗에게서 한 의로운 가지가 나와서 왕이 되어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이룰 것이다. 이분이 누굴까요? 예수님이시죠. 예. 하나님의 의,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의로, 다윗의 의로운 가지로 우리에게 오신 거예요. 그리고 율법에 요구하는 뭐를 이루셨어요? 의를 이루셨다라는 거예요.
다니엘서도 똑같이 예언서의 부분이 있는데 다니엘서 9장 24절도 우리 한번 다 함께 읽죠. 자, 시작. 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이른 이데를 기한으로 정하였나니 허물이 그치며 죄가 끝나며 죄악이 용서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환상과 예언이 응하며 또 지극히 거룩한 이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 그랬어요. 다니엘이 예언한 이 영원한 의, 영원한 의로움 누구겠어요? 예수님이죠, 예수님. 뭐야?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구원자로 오셔서 뭘 이루신 거예요? 율법의 요구, 율법에서 요구하는 그 의로움을 예수님께서 온전히 이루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10장 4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딱 선언하고 있어요. 너무나 명백하게. 한번 다 같이 읽죠. 시작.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느니라. 할렐루야. 예. 우리들에게 의를 이루시기 위해서, 율법의 모든 요구인 의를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구원자로 오셔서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것들을 다 완성하셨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율법과 복음의 관계는 서로 배척되고 반대되는 것이 아니라 부정과 폐지, 대치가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완성시키러 오신 거예요. 따라서 성경은요, 이 그림자와 실체로 묘사를 하는 거예요. 율법은 그림자예요. 그러니까 실체를 보여주고 있는 그림자의 역할이 바로 구약의 율법인 거예요. 그리고 또 바울의 표현에 의하면 몽학선생과 참선생의 비유로 그렇게 나누고 있죠. 몽학선생은 뭐예요? 죄를 깨닫게 하는 역할을 율법이 감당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참선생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라는 것이죠. 따라서 예수님께서는 수많은 율법 중에서 가장 중요한 계명을 두 가지로 말씀하셨잖아요. 뭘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거. 그 두 가지를 율법의 핵심이고 가장 중요한 두 가지 계명이다라고 말씀을 하신 거죠. 그러니까 율법에 아까 세 가지 나눈 제사법, 시민법, 그 다음에 이 도덕법 중에서 도덕법이 해당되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의 온 마음과 우리의 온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하고 섬기라고 주신 우리의 이웃들을 또 다른 성도들을 또한 사랑하기에 힘쓰는 우리 주의 귀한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요, 오늘 본문에서 천국 시민의 자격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계세요. 19절을 보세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 말씀에 의하면 천국에 있다고 다 같은 게 아니에요. 천국에서 지극히 작은 자가 있고 천국에서도 지극히 큰 자라 일컬음을 받을 자가 있다라는 거예요. 누가 천국에서 작은 자라는 거예요? 이 계명 중에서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그렇게 가르치는 사람, 천국에서 작은 자라는 거예요. 이 말씀은 뭐예요? 구약의 계명 중에 하나라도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소홀하게 대하면 결과적으로 율법을 우리가 범하게 되는 것이고 율법을 의미 없게 만드는 거라는 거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제사법이나 또한 시민법이나 우리가 그런 것들을 구약에서 지켰던 것처럼 그렇게 지켜야 된다는 의미는 아니에요. 그런 것들은 이미 지나간 거예요. 그죠? 이미 지나간 거기 때문에 그 시대에 맞는 법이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지킬 필요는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끝까지 지켜야 하는 한 가지 법이 뭐라고 그랬어요? 도덕법. 그죠? 도덕법. 그래서 구약의 십계명과 또한 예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켜야 하는 그 순종의 의무가 우리들에게 있다라는 것이죠. 이 말씀을 묵상해 보면서 우리에게 주신 어떤 성경 말씀을 그냥 우리의 취향에 맞게 취사 선택해서 우리가 믿는 것 또한 우리가 참 조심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분명히 성경 말씀은 여러 목적을 가지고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그죠? 우리들에게 어떤 교훈을 주시기도 하고 어떤 때는 우리들의 안에 있는 죄와 교만을 책망하기도 하시고 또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의로움으로 우리를 이끄시기도 하시는데 우리가 어떤 경우는 그냥 어렵고 부담되는 그런 말씀들은 넘어가고, 그죠? 그런 것들은 쉽게 넘어가고 우리들의 마음에 어떤 위로와 약속만을 주는 그런 말씀만 우리가 좋아한다면 그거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가 아니고 부분적으로 취사하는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렇다는 것이죠. 모든 성경 말씀은 다 소중한 거죠. 디모데후서 3장 16절 제가 방금 외웠던 것처럼 모든 성경이 쓰여진 목적이 있는 거죠. 교훈, 책망, 바르게 함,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고, 그래서 17절에 보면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따라서 성경의 모든 말씀들이 전체가 우리들을 더욱더 주님 안에서 온전한 존재로 세우기 위해서, 또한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기 위해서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귀한 말씀들이라는 거예요. 따라서요, 우리가 정말 더욱더 건강한 크리스찬으로 또한 건강하고 견고한 신앙으로 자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 그냥 우리가 지킬 수 있는 것만 취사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그 말씀대로 순종할 때에 우리들의 신앙과 믿음이 정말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으로, 뿌리 깊은 믿음으로 성장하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이어서요, 당시의 사람들에게 굉장히 폭탄 같은 발언을 하셨어요. 20절이에요. 20절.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 말씀이 당시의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충격적인 발언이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때 보통 사람들이 바라볼 때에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의는 책망할 것이 별로 없을 정도의 의로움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의 기준으로 이 바리새인 서기관들을 바라보면 정말 몹쓸 사람이잖아요. 몹쓸 사람이고 아주 나쁜 사람들이고 우리는 그냥 그렇게 쉽게 딱 판단을 해버리는데 당시 사회에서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존경받는 그룹이었어요. 인정받는 그룹이었어요. 그래서 바리새파라고 하는 그러한 파는요, 거의 150년 동안 이 유다 사회에서 최고의 어떤 지식을 가지고 있고 의로운 사람으로 알려져 있었어요. 그래서 어떤 경우는 제사장의 성서 해석보다 이 바리새인의 성서 해석을 더 우위에 두는 그런 분위기도 있었어요. 또 서기관들은 당시에 율법 학자죠. 학자예요. 교수들이죠. 그러니까 서기관은 주로 레위지파 사람들에다가 세습직이고 사회적으로 철저하게 율법을 지키는 사람들이었으니까 보통 사람들이 보기에는 존경할 만한 사람이고 우러러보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지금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 보통 대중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의 의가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의보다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아니 그러면 우리가 도대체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저 사람들보다 어떻게 의가 나아질 수가 있느냐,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했던 것이죠. 보통 사람들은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그 율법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그런 모습, 경건한 모습, 그러한 모습에 감동을 받고 존경할 만한 사람이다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예수님은 뭘 보신 거예요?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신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너무나 멀고 속에는 거짓과 교만으로 가득 찬 것을 예수님은 다 보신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15장 8절을 보니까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그랬어요. 입술로는 하나님을 공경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마음으로는 하나님과 먼 거예요. 마태복음 23장 25절을 보니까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따라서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것은 뭐예요? 천국에 들어가야 되는 자들의 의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가진 의보다 훨씬 더 나은 의를 가져야 된다. 율법을 지키고 단순히 겉으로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 중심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게 어찌 보면 율법의 핵심이고 율법의 정신이라는 거예요. 신명기 6장 5절 우리 한번 화면을 통해서 다 함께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그래서 우리가 온 마음의 중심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하나님의 하신 말씀을 준행할 때에 우리의 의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의보다 훨씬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리새인들은 당시 사람들의 인정은 받았지만 누구의 인정은 받지 못한 거예요? 하나님의 인정은 받지 못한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의 인정을 받아야 되겠습니까? 누구의 시선을 신경 쓰며 살아야 되겠습니까? 사람들의 인정을 받도록 노력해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인정을 받도록 노력해야 되겠습니까? 너무나 쉬운 질문이라 대답 안 하셔도 돼요. 그죠? 당연히 하나님의 인정을 받아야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다면 사실은 사람들의 인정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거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기도와 금식, 구제, 또 다른 사람을 잘 가르치고 착실하게 모든 율법을 지키려고 노력한 사람들이었지만 예수님께서 보시기에 그들의 행위와 그들의 속마음이 너무나 달랐기 때문에 행위만 있는, 겉모습만 있는 껍데기 신앙인에 불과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은 눈에 보여지는 어떤 겉모습 행동뿐만 아니라 내적인 경건의 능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경건의 능력은 어떻게 하면 생겨나는 걸까요? 말씀 묵상과 기도와 같은 이러한 경건의 행동이 없이 경건의 능력이 생길 리가 만무한 것이죠. 따라서 우리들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이 뭐예요? 바로 경건의 능력인 것이죠. 그리고 그것의 목적은 뭐예요? 경건의 능력이 있을 때 그것은 나의 의와 나의 어떤 행위와 공로를 드러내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께 인정받기 위하여, 하나님께 칭찬듣는 삶을 살기 위하여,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을 살기 위하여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어떻게 보면 약간 좀 딱딱한 말씀이 될 수도 있었겠지만 예수님께서 오신 그 이유와 목적이 율법을 폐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기 위해서 우리들에게 오셨다라는 것을 배웠어요. 또한 천국 시민의 자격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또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그 말씀에 대한 온전한 순종으로 1.1핵이라도 우리가 하찮게 여기지 말고 소중하게 생각하고 온전한 마음의 순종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정말 하나님 앞에 칭찬 듣고 인정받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